요즘 웃긴 게 흰둥이들이 자꾸 이렇게 뭉쳐있어요. 헷갈리게. 레아도 <laughs> 요새 살이 올랐는지 덩치가 똥똥해져갖고 앙꼬랑 구분이 안 가. 뒷모습만 보면. 어이구, 이놈 새끼들 무슨 일이야. 둘이 연합했어? 응? 둘이 같은 편 먹기로 했어? 그래 그래 그래. 왕따들끼리 잘해보자. <laughs> 레아도 약간 친구 없는 스타일. 그러고 보니 진짜 둘이 친구 없는 스타일이네? 앙꼬도 친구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. 그지 앙꼬야? 귀여워. 아이 귀여워 우리 레아. 친구 안 좋아하는 스타일. 어휴, 마일로 뜨끈뜨끈해. 뜨끈뜨끈해졌어. 아이고 좋아. Melting. 창가에서 melting 고양이 되고 있어요. 아이고 좋아요. 뜨끈뜨끈해. 탔다 탔어. 야, 너 그만해라 이제. 탔어. 여기 너무 뜨거워 지금. 겨울에도, 겨울은 아니지만 날씨가 좀 쌀쌀해졌음에도 여기 창가 쪽은 진짜 뜨거워요. 뜨거워 뜨거워. 이게 머리가 뜨거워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누가 내리세요? 아우 잘생겼다 우리 애기. 아이고 잘생겼어. 녹는 중. 밥 먹어. 레아야. 누구야 쟤네? 애기 봐봐 애기. 뒹굴고 난리 났어. 선생님 이렇게 카라도 뒹굴고 저게 뭐가 풀이 나나? 도롱이. <laughs> 다 먹었다 애기들. 어이구 우리 도치는 다 먹고선 늠름하게 앉아있네. 쑥쑥 크고 있구만. 카라도 살이 통통하고 좋구만.
도치 좀 귀여워졌는데? 처음엔 되게 살 안 쪘을 때는 엄청 억울하게 생겼었는데 지금 약간 살이 포동이 되니까 엄청 귀여워요. 거대한 맘모스빵이 햇빛에 노릇노릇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도치도 이렇게 훌륭한 노랑둥이가 돼야 되는데. <laughs> 다 먹었나 보다. 또 놀고 있다. 아이고 아이고. 야, 카라가 저렇게 장난기가 있는 줄 몰랐네. 아이고 아이고. 애들이 좀 커서 이제 같이 논다. 아이고. 까꿍. 카라야, 거기 뭐 있어? 아이고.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. 도치야. 도망가지 와서 도망가. 야, 카라가 저러고 노네, 세상에. 보니 앞에서 노래. 폰 찾고 싶어. 아이고. 귀여워.
야, 우리 차차 너무 이쁘다. 눈을 못 떠, 눈을 못 떠. 너무 졸려. 아이고 눈부셔. 아이고 눈부셔. 보보야, 보보. 조만간 이거 커튼 찢기겠구만. 아우, 진짜 좀 새끼 지금. 안 돼, 보보, 보보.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새끼들. 왜? 보보. 미치갱이들, 미치갱이들. 또 시작이야. 응, 우아하다, 보보야. 유럽 고양이 같아. 쫀니 공주놀이 중. 아이고, 레이스 커튼이랑 잘 어울리네. 에이, 이뻐. 기집애. 누구세요? 하라? 하라야. 캬. 이리 와. 얘 혼냈어? 왜 얘 혼낸 것 같아?